영상 편집과 게이밍 모두를 완벽하게 소화할 수 있는 최첨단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 이 제품은 강력한 라이젠 에이아이 칠 프로세서와 알티엑스 오천육십 그래픽카드로 뛰어난 영상 처리 성능과 부드러운 화면을 자랑하며 십육 인치 아이피에스 광시야각 디스플레이는 이오육공 엑스 일육공공의 선명한 화질과 이백사십 헤르츠 주사율로 영상 편집 시 섬세한 작업이 가능합니다.
Artlist dot i o.
삼십이 기가바이트 디디알 파이브 램과 넉넉한 저장 공간은 멀티태스킹과 대용량 파일 작업에 최적이며 초슬림 인피니티 베젤로 세련된 디자인까지 갖추고 있어 사용자들의 호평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발열과 소음이 적어 쾌적한 작업 환경을 제공하며 성능과 디자인 모두에서 높은 만족도를 자아내는 이 노트북은 영상 편집과 게이밍 모두에 최적화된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